안녕하세요. 당진의 행운부동산 이상명입니다. 지적도 모습인데요. 예전에 집 지으려고 해놨다가 지금 현재 허가가 취소된 토지입니다. 삼백일 평과 삼백구십육 평입니다. 오늘은 한적하고 산을 배경으로 전망이 확 트여서 건축하려고 토목과 배수로 정비까지 해놓고 개인 사정으로 건축하지 못하고 허가가 취소된 토지로 허가낸 비용은 손절매하고 원형지 값만으로 저렴하게 매매하는 토지를 소개해 봅니다. 매물 전체 현황은 소재지는 당진시 정미면에 있고 면적은 삼백일 평과 삼백육 평 두 단지로 되어 있고 각각 도로지분 열 평 포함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로 준보전산지입니다. 개발 가능한 토지입니다. 이 매물의 입지는 당진 시내 십이 킬로미터, 면 소재지가 팔 킬로미터, 서산 아이씨가 더 가깝습니다. 사 킬로미터 내에 있습니다. 이 토지의 특징은 어, 손절매하는 토지이고 전망이 아주 양호하며 버스도로가 오십 미터 떨어져 있고 사 차선 인근에 있어 접근성도 양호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토지의 추천 용도는 텃밭을 가꾸고 나무 심고 비닐하우스 농막을 활용하다가 나중에 전원주택을 지으면 되겠습니다. 드론 영상인데요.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 토지는 산을 배경으로 사방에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약간 토목작업이 유실되긴 하였으나 양호합니다. 전망이 되겠습니다. 전망 아주 양호합니다. 주변에 유해시설이 전혀 없고 어, 약간 한적한 모습입니다. 뒷산을 배경으로 해서 아주 청량감이 좋습니다. 지상 영상인데요. 어, 석축을 싼, 그 조경석을 싼 모습이 되겠고요. 약간 유실되긴 했습니다. 어, 토목한 지가 꽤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약간 유실되었고 진입로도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 요건 배수로 정비한 모습이고 각각의 토지에서 배수로 어, 접목시키면 되겠습니다. 아, 삼백일 평 먼저 보겠습니다.
토목작업을 하였고 뒤편이 약간 유실되었습니다. 어, 보이는 전망. 다음은 삼백육 평, 육 평. 여기도 입구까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뒤편 모습이 약간 유실되었고, 어, 이 토지도 토목작업을 완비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에서 본 전망도 양호합니다. 조금만 손을 본다 그러면 아, 훌륭한 전원주택지나 비닐하우스, 농막, 나무 심고 휴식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부드립니다.